여러분 안녕, 기규입니다. 새해 2018년에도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. 그럼 2018년 첫 업데이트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. 2018년 1월 3일 첫 업데이트는 가볍게 시작하였습니다. 이벤트는 총 두 가지. 우선 봉인된 비밀의 상자를 해제하라 입니다. 디지몬 마스터즈 접속 보상 중 2시간 접속 보상으로 봉인된 비밀의 상자를 얻게 되었습니다. 봉인된 비밀의 상자는 비밀의 열쇠로 봉인을 해제시킬 수 있는데, 비밀의 열쇠는 전 지역 몬스터로부터 얻을 수 있는 비밀의 열쇠 조각을 10개 모아 다트본부 디지타마몬에게서 제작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제작한 비밀의 열쇠와 2시간 접속 보상으로 얻은 봉인된 비밀의 상자를 조합하여 봉인이 해제된 비밀의 상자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비밀의 상자는 이 외에도 열쇠 조각 200개 또는 비밀의 열쇠 20개로 제작이 가능하지만 실패 확률이 있으니 조심하세요. 이렇게 얻은 비밀의 상자는 오른쪽 클릭으로 상자를 열 수 있습니다. 상자의 내용물은 수수께끼 강화용병 Digimon 알, 성장의 열매, 경험치 증폭 부스터, 액세서리 스톤, 에보류터 외 기타 아이템 등 중 한 개를 얻게 됩니다. 다음으로는 몬스터 카드를 소환하라 입니다. 이벤트 기간 동안 전 지역 몬스터를 잡을 시 랜덤 몬스터 카드를 확률 드랍 할 수 있습니다. 이 카드를 스캔을 하면 레벨 1부터 7까지의 카드가 나오며 가끔씩 보스 몬스터 카드도 나옵니다. 이렇게 나온 소환 카드는 한지섭을 통해 D터미널 지하 소환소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가 2018년 디지몬 마스터즈 첫 업데이트였습니다. 신년 이벤트를 할 줄 알았지만 생각보다 너무 가벼운 이벤트라 많이 아쉽네요. 다음 업데이트 때는 재밌는 이벤트를 기대하며 다음 업데이트 때 봐요. 빠빠띠!